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조아그네가 도착한 곳은 전라북도 완주에 위치한 남관초등학교예요. 백 년 넘게 같은 자리를 지킨 은행나무가 제일 먼저 반겨주네요. 학교 하단에는 시월 말인데도 예쁜 장미꽃이 수줍게 피어 가을을 수놓고 있네요. 아이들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해 아이조아그네 두 대와 오두막 휴게쉼터를 세트로 신청하셨어요.
아, 저희도 저기를 생각했는데 또 바로 마음을 바꾸셨거든요.
분위기 떨어져.
아, 그러면.
전국 많은 학교에 설치된 아이조아그네와 오두막 휴게쉼터를 보시고 교장 선생님께서 적극 추천하셨다고 해요.
선생님이 따뜻하다고 지금 먹으라고 하시는데 너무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뭘 하면 더 이제 관심 가지고 아마 할 거예요.
오두막과 그네에는 별 솔터 하늘 친구라고 네임 간판도 달아주었어요.
넘어가죠.
니네가 오두막쉼터 이름 지었어?
아니, 오두막 쉼터는 할머니가.
아, 할머니께서 지으셨어? <laughs> 할머니 최우수상 받으셨는데 아유, 축하드려요.
아이고, 안 해요, 안 해요.
상품도 있었어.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뽑아서 그 중에서 또 이렇게 투표를 했어요.
어.
그래서 떨어진 분은 아쉬워서 아차상으로 롤케이크 또 하나씩 또 전달하고.
아, 아차상도 있어요. 어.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애들이 하늘 친구 뭐 다 알아요.
왜냐면, 어, 예, 그죠?
그거를.
예, 다 애들도 투표하고 학부모들도 투표하고 해서.
네네. 음, 의미가 좋네요. 그래서 한참 보시다가 가셨어요. 별솔터 이름 지으신 할머니께서 이거 오두막집 그랬더니 아이 둘이 우리 할머니께서 지으셨다고 막 자랑하고 뿌듯해 하시면서 예쁘게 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오두막쉼터와 흔들그네가 완성되니 어느새 몰려드는 아이들. 흔들그네 타며 아이 좋아라.
그래, 완성됐어! 내가 오늘 가운데지? 그네 왕똥이냐?
학교를 방문한 학부모님에게도 그네의자는 편안한 휴식 쉼터가 되어주어요. 마침 내일은 그동안 배운 실력을 뽐내는 작품 전시와 축제 행사가 있는데 야외 쉼터와 흔들그네가 놓여져 아늑해진 학교를 보면 학생들과 학부형님들도 더욱 좋아하겠죠. 사랑 속에 커가는 남관초등학교 아이들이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예쁜 쉼터가 되길 바랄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